저기 네. 안녕하세요. 다른 게 아니고요. 예, 제가 오늘 여자친구한테 프로포즈를 하려고 해서 저기 여기서 제가 미리 섭외한 분들이 계신데 막 나와서 시끄럽게 할 거예요. 그- 그거 조금만 양해해 주시고 그거 끝나면 그때 일어나셔가 그냥 박수만 몇 번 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좀, 좀 이따 올 거거든요. 제 친구가. 예. 부탁 좀 드릴게요. 네. 아, 제가 어, 일어났어? 어, 마실래?
이거 왜 이렇게 좋아해?
어? 카페 가서 마실래? 왜 뭐 마셔?
아니, 나 빨리 가.
커피라도 마셔.
아니, 괜찮아. 왜 뭔데?
안
빨리 빨리 얘기해. 나 네 시까지 가야 돼.
네 시? 아니야, 금방 끝나. 아니, 다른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만난 지도 일 년도 넘었고 내가 그냥 조그맣게 프로포즈를 준비했거든.
응?
프로포즈. 그러니까 유정이 너는 잠깐 이- 여기 나와가지고 서 있으면은 내가 알아서 하면 되니까는 잠깐 나와봐.
아니, 잠깐, 잠깐, 잠깐만.
아, 아니야. 응?
아니, 왜 이런 거를 얘기를 안 하고 혼자 결정해?
아니, 프로포즈니까.
아니, 오빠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?
어. 어?
미안한데 그만 만나자.
어.
다른 남자 생겼어.
어? 야.
다른 남자 생겼다고.
저기 음악 음악 꺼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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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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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오! 오!
저기 보이는 노란 찻집, 오늘은 그녀를 세 번째 만나는 날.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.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. 자꾸 쇼윈도는 날 비춰봐도 머릿속한 내 모습이 또 못마땅한 그녀를 만나는 건 백 미터 전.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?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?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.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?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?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. 용기를 내야지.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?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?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. 하늘의 구름이 사랑이 아닐까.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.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. 용기를 내야지.
Not sure if you know this, but when we first met, I got so nervous I couldn't speak. In that very moment, I found the one, and my life had found its missing piece. So as long as I live, I love you, will have and hold you.
현주야, 많이 놀랬지? 좋은 추억이 될 만한 프로포즈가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준비해봤어. 먼저 현주 너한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. 외로웠던 시기에 현주 널 만나서 정말 즐거운 추억도 만들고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. 결혼하더라도 우리 현주 손에 물 안 묻히겠다는 거짓말은 하지 않을게. 대신 오빠가 현주 마음 절대 아프게 하는 일 없도록 할게. 그리고 우리가 살면서 우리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 모두 오빠가 함께 할게. 결혼하더라도 항상 웃으면서 행복하게 오빠랑 잘 살자. 사랑해.
오.